여러분, 아침에 길을 걷다 우연히 발견한 십 원짜리. 혹시 무심코 주워 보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 한 구독자님께 이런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아침에 십 원짜리를 줍고 나면 꼭 하루가 어긋나요. 넘어지거나 지각하거나 뭔가 자꾸 꼬여요. 단순한 우연일 수도 있죠. 하지만 풍수에서는 이런 작은 행동 하나에도 기운이 담겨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아침에 작은 십 원짜리 그 속에 숨은 풍수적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십 원이란 숫자와 모양 자체가 가진 상징부터 들여다보죠. 십이라는 숫자는 끝을 의미하는 완성의 숫자입니다. 영에서 시작해 십에서 마무리되는 흐름. 즉 시작의 시점인 아침에 완성을 상징하는 십을 손에 쥔다는 건 하루를 묶어버리는 행위일 수 있어요. 또한 십 원짜리 동전은 금속, 즉 오행 중 금에 해당하죠. 금의 기운은 단단하지만 날카롭고 차가운 성질을 지닙니다. 그 기운을 손에 쥐는 건 하루의 부드러움을 차단하고 긴장과 날카로움으로 시작하게 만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왜 하필 넘어지는 일이 생길까요? 풍수적으로 보면 모든 행위는 에너지의 흐름과 연결돼 있어요. 작고 무의미해 보이는 십 원짜리를 일부러 몸을 굽혀 주운다는 건 하루의 시작을 아주 낮은 위치에서 시작하는 상징이 됩니다. 그 순간 무의식은 나의 하루를 낮게 인식하게 되죠. 또한 금속의 기운은 균형을 깨뜨리는 속성이 있습니다. 몸의 중심 에너지를 흔들고 불안정한 마음을 키우는 결과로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같은 상황이 반복될 경우 우리 뇌는 아, 이건 안 좋은 징조야 라고 기억하게 되고 그 기억이 실제로 불균형한 행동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자기암시이자 에너지 불균형이죠. 자, 그럼 이런 일이 생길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풍수에선 작은 기운도 바로잡을 수 있는 행동이 있다고 봅니다. 여기 몇 가지 실천 가능한 비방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침에는 되도록 작은 동전은 지나치세요. 욕심이 아니라 흘려보낸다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둘째, 굳이 주어야 한다면 반드시 오른손으로 줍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것도 내 복이 되기를. 이 한마디는 기운을 바꾸는 주문처럼 작용할 수 있어요. 욕심으로 집은 게 아니라 복으로 받아들인다는 선언이니까요. 셋째, 출근 전 문을 나설 때 오른발을 먼저 내디디며 짧게 마음속으로 외쳐보세요. 오늘 하루 가볍고 균형 있게 시작하자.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생각보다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넷째, 가방이나 주머니에 작고 부드러운 매듭 부적이나 옥조각, 나무로 된 장신구를 넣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금속의 날카로운 기운을 누그러뜨리고 균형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우리는 흔히 큰 사건만이 삶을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풍수는 말하죠. 기운은 아주 작고 사소한 일상에서 흐르기 시작한다고요. 아침에 십 원, 그냥 동전일 수도 있지만 그 속에서 반복되는 흐름이 있다면 이제는 기운을 다시 살펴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작지만 의미 있는 균형으로 시작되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한 에너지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에피소드, 꿈해몽 뭐든 상관없어요. 알고 싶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풍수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비방은 무엇인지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와 함께 다른 에피소드로 곧 또 만나요.